설 때 뭐 이렇게 풍요를 위해서나 뭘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있을지 요거 말씀을 하시는데, 여러분 설날 당일 말고 있잖아요. 정초에 했을 때 좋은 것들이 있어요. 요 비방들이 뭐냐면은, 자, 음력 1월 1일이에요. 설날이, 그죠? 그러면은 음력 1월 3일 그리고 음력 1월 8일 이날은요, 지신이 발동을 하는 시기입니다. 지신이 문을 열어주는 시기가 요 1월 3일, 1월 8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 뭐 내가 지금 가게 사업장이 너무 막혀 있고 답답하고, 또는 내가 어떤 매매를 원한다든지 내 소원 성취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, 요날 음력 1월 3일, 1월 8일 두 날 전부 다 조금은 소원을 잘 빌어보시면 굉장히 좋아요. 요날. 그러면 이날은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사업장을 가지고 계신 분이 지금 내가 영업을 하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답답하다 이러면은 일단 우선적으로 내 사업장에 막걸리 한 병, 소주 한 병, 그리고 뭐 떡은 내가 마음이 당기시는 걸로, 내 마음이 동하시는 걸로 떡을 갖다 놓으시고, 거기서 그 사업장 혹은 영업장의 주소, 혹은 이거는 여러분 뭐 매매를 희망하시거나 소망하시는 분들도 포함이 되십니다. 그 자리에 가셔서 이렇게 술과 떡을 올려 놓으시고, 그곳의 주소, 그리고 본인의 비는 자의 생년월일, 성함, 이것들을 읊으시면서 소원을 비시는 거예요. 내가 뭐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다, 혹은 내가 이 문서가 매매가 되었으면 좋겠다, 팔렸으면 좋겠다 라고 소원을 비시는 방법이 있고요. 또 그렇게 하시고 나서 하늘을 보고 비는 겁니다. 이 하늘에 있는 별을 보고 정말 똑같이 내 사는 집 주소, 또는 내가 뭐 매매를 희망하거나 내가 사업을 희망하는 곳의 주소, 그리고 생년월일, 성함을 읊으시면서, 이때는 생년월일을 음력으로 읊으셔야 돼요. 음력으로 읊으시면서 제가 올 한 해 동안 내 소망, 내가 지금 답답한 상황들, 뭐 금전이 답답하시면 금전이 답답하시다, 또는 내가 뭔가 어떤 합격을 바라신다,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소망들을 이렇게 하늘에 빌어 올리셔도 좋습니다. 뭐 1월 3일, 1월 8일 뭐 둘 중에 정말 상황이 여의치 않으시면은 하루 정도라도 지켜주시면 좋고, 가장 좋은 거는 이 두 날짜들을 다 지켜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정초에 당장 1월 1일 날 하는 것보다는 1월 3일, 음력으로 1월 3일, 1월 8일 요 두 날짜들을 잘 활용하셔서 한번 빌어보셔라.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제가 요 비방을 알려드려 가지고 진짜 굿만큼의 성보를 보신 분이 있어요. 정말로.